자, 잠시 후에 카메라 반대편 광주 JC, 카메라 전면 다산하우징 영암군 족구협회 초청교류전 1세트 시작하고 있습니다. 현재 1대1. 뭐요? 아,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laughs> 잘 먹을게.
제가 산 건 아니에요.
잘 먹을게. 그래, 고마워. 카메라 반대편 광주JC, 카메라 전면 다산하우징. 야, 영암군 족구협회 초청교류전 1세트 진행되고 있습니다. 4대2 다산 리드. 4대 3입니다. 야, 다산 넘어차기. 자, 잘 받아냈습니다. 아, 넘어차기. 멋있게. 4대4 동점.
아, 멋있는 파워풀한 넘어차기. 자, 연타. 터치가 안 됐습니다. 연타, 멋있는 연타 터치가 안 됐습니다. 4대5 다산 리드. 아, C각 C코스 잘 받아냈습니다. 마지막. 아, 잘했습니다. 5대5. 아, 넘어차기 C코스. 아, 파워풀한 공격 좋습니다. 6대5 다산 리드. 자, JC. 광주 JC. 아, B각 코스. 멋있는 B각 코스로 한 점. 6대5 동점. 아, 자, 7대6 다산 리드. 좋습니다. 자, 안전한 서브. 아, 세타 잘 올리고, 아, 넘어찬 시각. 아, 좋습니다. 광주 JC. 아, 좋습니다. 자, 7대7 동점입니다. 1세트 현재. 아, A가. 아, 좋습니다. 자, 8대7.
자, 세타 잘 올리고, 아, A각. 아, 파워플라이 A각. 광주 JC 8대8 동점. 1세트 현재 8대8. 자, 체전부 대 일반부. 광주 JC는 일반부입니다. 다산하우징은 우리나라에서 실력 좋기로 알아준 체전부입니다. 자, 9대8 다산 리드. 자, 서브, 강서브. 아, 연타성 시각으로. 아, 광주 JC 공격수는 이 C코스 주로 점수를 올립니다. 좋습니다. 자, 아, 아웃, 아웃. 자, 10대 9 다산 리드. 자, 경기는 팽팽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연타, 시각 연타. 자, 세타 잘 올렸습니다. 아, 또 시각성. 자, 성공. 아, 광주 JC 공격수 좋습니다. 10대 10 동점. 1세트. 아, 11대 10 다산 리드. 아, 타치 됐나? 아, 타치 됐습니다. 잘 올리고, 아, 아웃, 아웃. 너무 높이 뜬 볼을 공격을 했습니다. 자, 타임은 잘못 잡았습니다. 광주 JC. 자, 12대 10 다산 리드. 아, 각 좋은 A가, 자, 잘 받아냈습니다. 야, 레시브죠. 안전, 불안전한 레시브. 자, 또 시각 전문 공격수입니다. 광주 JC 공격수. 아, 넘어차기 연타 성공. 다산 13대 10 리드.
아, A각, 가벼운 A각. 자, 13 대 11 광주JC 따라붙고 있습니다. 자, 경기는 아직 모릅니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13 대 11 1세트 현재. 자, 세타 잘 올렸습니다. A각. 아, 예. 자, 14 대 11. 자, 매치 포인트 다산하우징. 자, 마지막 매치 포인트 1세트. 자, 세타 가벼운. 좋습니다. 자, 14 대 12. 경기 아직 모릅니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자, 레시브 좋고. 아, 연타성 시각 받아냅니다. 아, 강 스트라이크 시각 잘 받아냈습니다. 아, A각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다산하우징. 아, 좋습니다. A각으로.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14 대 13 아웃입니다. 공격이 아웃됐습니다. 라인 벗어났습니다. 14 대 13. 아, 받아냈습니다. 예, 마지막. 아, 이렇게 해서 15 대 13으로 1세트는 다산에서 가져갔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2세트 막 시작합니다. 2세트. 자, 카메라 반대편. 자, 카메라 반대편이 이제 다산하우징 최전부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알아준 최전부입니다. 자, 카메라 전면 광주JC, 광주에서 인정받는 팀입니다. 자, 2세트 막 시작했습니다.
넘어차기 C각. 아, 받아냈습니다. 잘 올려주고, 야, B각으로. 야, 아, 좋습니다. 광주 1, 1대 0으로 광주. 넘어차기 좋습니다. 자, 넘겨주고, 안전하게 넘겨주고, 자, 다시 토스. 아, 가볍게 올려주고, 아, 제가 노타치, 노타치. 아, 타치나? 타치, 예, 타치 됐습니다. 2대 0 광주 리드. 넘어차기 A각으로. 아, 좋습니다. 수비력 광주. 자, 안전하게 넘겨주고, 다시, 자, 세타 잘 올렸습니다. 넘어차기 C각 성공. 2대 1 광주 리드. 자, 안전하게 받아내고, 자, 세타 잘 올렸습니다. 아, 연타, 연타, 아, 연타 받아냅니다. 아, 아웃, 아웃. 예. 자, 3대1 광주 리드. 넘어차기 B각. 아, 멋있습니다. 다산하우징 공격수. 자, 3대2 광주 리드. 자, 가벼운, 자, 세타 잘 올렸습니다. 아, B각으로, 넘어차기 B각으로 성공. 광주 4대2 광주 리드. 아, 넘어차기 B각 연타성이, 자, 아웃됐습니다. 라인 벗어났습니다. 5대2 광주 리드.
아, 강서부가 실패. 강서부가 안 넘어갔습니다. 자, 5대3 광주 리드. 자, 토스 잘 올리고, 아, B각 토스. 자, 다시 올리고, 아, 안 통합니다. 연타 스트라이크. <clears throat> 아, A각 성공. 아, 좋습니다. 광주 JC 공격수 멋있습니다. 6대3. 아, 연타성 C각. 아, 올리고. 아, 아웃 같은데. 아, 맞습니다. 아웃. 자, 6대4로 광주 리드. 카메라 반대편 다산하우징 최전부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알아주는 최전부 팀입니다. 자, 광주 JC, 광주에서 인정받는 최강팀입니다. 두 팀 지금 멋있습니다. 아, 넘어차기 B각 성공. 자, 6대5. 자, 올리고. 아, A각. 엄청난 파워풀한 A각을 받아낼 것 같습니다. 예, 받아냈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세타 잘 올리고. 자, 다시 A각 성공. 7대5 광주 리드. 넘어차기 A각. 아, 예, 받아냈습니다. 좋습니다. 아웃, 아웃. 아, 저건 욕심이 너무 많았습니다. 우리 광주 JC 공격수. 가볍게 저런 것을 연타로 하면 차라리 더 유리했을 것 같은데. 7대6 광주 리드. A각 성공. 8대6.
자, 1세트는 다산하우징이 한 세트 따냈습니다. 2세트 현재 8대 6으로 광주JC 리드. 아, 레시브가 좀 늘렸네요. 자, 레시브 좋고. 자, 센터 잘 올리고, 넘어차기, 강. 아, 멋있습니다. 오, 받아냈습니다. 아, 좋네. 자, 아, 연타. 아, 받아냅니다. 아, 멋있습니다. 진짜 명경기입니다. A각 성공. 아, 광주JC 공격수. 아, 정말 잘합니다. 자, 9대 6. 자, C각 잘 보고. 아, 또 이번에는 B각으로 흔들었습니다. A각, B각 막 흔듭니다. 자, 10대 6. 광주JC가 2세트 리드하고 있습니다. 자, 아웃. 10대 7. 아, 가벼운 C각 코스, C코스로 한 점을 올리는 광주JC 11대 7. 아, 서브. 어마어마한 강서브가 네트에 막혀서 11대 8. 아, 가벼운 연타 받아냅니다. 다산. 자, 가벼운 연타 받고 A각 성공 11대 9. 광주 리드.
아, A가. 자, 받아냅니다. 자, 세터 잘 올리고, 아, 연타성 B각으로, 아, 다산 잘 받았습니다. 자, 다시. 아, 45도 각도 A각으로, 딱 말 그대로 가운데 빈자리를 정확하게 공격해서 12대 9로 광주 JC 리드하고 있습니다. 2세트. 자, 이거 뭐냐? 아, 진짜. 예, 좋습니다. 자, 12대 10. 자, 이렇게 선수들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예, 스포츠 정신입니다. 이게 바로 스포츠 정신입니다. 아, A가. 자, 세타 잘 올렸습니다. 아, B각으로. 아, 진짜 광주 JC 좋습니다. 13대 10, 2세트 현재 리드. 아, B코스로. 아, 14대 13대 10. 좋습니다. 13대 10 광주 리드. 2세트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1세트는 다산에서 한 세트 따냈습니다. 아, 코스 좋았습니다. 아, 13대 12로 13대 10입니다. 좋습니다. 자, 이 경기는 지금 모릅니다. 자, 아, A가. 아, 좋습니다. 자, 넘어차기. 아, 받아냈습니다. 아, B각으로. 아, 광주 JC 선수 공격수. 멋있습니다. 좋습니다. 14대 12. 광주 리드.
아, 비각. 넘어짤 비각으로. 자, 14대 13입니다. 2세트 현재. 아, 팽팽한 경기입니다. 자, 카메라 반대편 우리나라에서 알아주는 최전부 클래스, 최전부 다산하우징, 카메라 전면 광주에서 인정받는 타클래스의 광주 JC입니다. 일반부입니다. 아, 15대 13으로 2세트는 광주 JC에서 따냈습니다. 아, 정말 멋있는 경기였습니다. 예, 두 팀 정말 고생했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자, 그래서 1대1. 자, 이 경기는 교류전이기 때문에 3세트가 없습니다. 자, 한 세트씩 사이좋게 나눠서 1대1입니다. 아, 멋있는 경기였습니다. 자, 잠시 후에, 자, 순천 오케이 대 여수 제시 경기 중계해 드립니다.